안녕하세요. 이 편의 태고티비 하늘티비
하늘에 하늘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니야, 못생겼어, 이 형아.
사랑해주면 저도 고맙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.
시작합니다.
잠깐만요. 네. 아니, 공부 땅콩생이 집에
태어났다. 태어났는데 죽었어.
촬영이 시작할게요.
이미 시작했어. 일 단계야.
익었다고. 왜 권총이 있죠?
형아 여기 내가 여기 맡을 테니까 형아 저기 맡아.
나는 아!
아 그럼 저 형아 저기 맡던가.
저는 여기 놔두겠습니다.
어, 온다 좀비.
어?
총을 갈고?
먹었는데요? 아픕니다.
아니 한 칸씩 아니.
그거 나도 뛰어줘.
어 알았어 빨리.
잉글라스 좀비.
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오지 마.
나? 나 공주야.
어 외계인! 형아가 거기 맡아. 아, 내가 여기 맡아야 되잖아 그럼. 형아 거기 형아가 거기 맡으라니까.
야, 나도 할래.
아!
왜? 이 사람 나빠?
응 귀신이야?
야, 나도 끼워줘.
아 슬렌더맨 이거 슬렌더맨 들어와.
슬렌더맨 해줘. 어딨어?
어! 들어왔잖아! 오!
이거 재밌냐? 죽었다. 오, 미친.
둥글게 둥글게 예이 둥글게 둥글게 예이 둥글게 둥글게 예이 함께 돌면 놀아봅시다. 둥글게 죽자. 둥글게 좀 죽자. 둥글게 같이 좀 죽자.
빨리 살려주세요, 저를.
둥글게 죽자. 둥글게 죽자. 같이 둥글게 죽으면 아주 좋지요. 둥글게 하면서 죽자. 둥글게 하면서 죽자. 둥글둥글 하면 아주 좋지요. 총알 가는 시간이 걸리지 이마. 점프려. 에. 좋아.
뭐야 이거?
잠깐만, 나 메시지 좀 보고.
에? 슬렌더맨이야 아니면 소닉.
말도 안 됩니다. 제가 다시 촬영, 제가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
아,
하빈아 내려와.
이렇게.
Oh my god. 야, 내려가자. 선생님이 내려오래. 어디 보여?
한 판만 하고 가.
어, 어디 보여줘. 하빈아 내려와. 메시지 왔어. 나 갈게. 나 갈게.
하빈이만 가?
응.
아, 가지 마. 우리끼리만 놀자.
응. 응.
형아, 이 형아는 안 간다 그래?
야. 야, 아빠가 올 때 따로, 따로, 따로 오지 말고 같이 오라고 했는데. 한 판만 하고 가야죠.
왜?
야, 김할! 그만나.
아, 그만 죽여!
나 출발한다.
형아, 그러면 안 죽, 안 죽게 노력만 해. 어,
김하늘!
가보겠습니다, 귀신.
김하늘!
사람을
아, 나 사람이야.
내가 밖에 나가서부터 게임을 계속 하고 있을게.
음.
오케이? 테코야, 안녕.
바이바이.
오늘 녹화는 여기서 끊겠습니다. 알았죠?
오늘도 끊겠습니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